오늘은 새로운 간증할 거예요. 저, 이것도 오늘 간증할 것도 역시 진, 저기 전도 간증인데 그동안 잘 안 했던 간증을 오늘 새로 선보일 겁니다. <laughs> 준비되시면 손 들어주세요. 오늘 설교 제목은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입니다. 어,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 절, 아까 홍기동 목사님이 본문 말씀 읽어주셨어요. 자, 오늘 설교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딱 한 분이셔요. 전 세계에서 하나님은 딱 한 분이셔요. 자, 미안하지만 뒤에 앉아 계신 분 요 앞에 앉아주시겠어요? 미안합니다. 저 뒤에 앉아 계신 두 분, 어, 미안해요. 여기 앞, 앞에 앉아주세요. 왜냐면은 제가 여러분 보고 싶어서 그래요. 어, 멀리 있으면 제가 눈이 나빠서 안 보이거든요.
아멘.
근데 가까이 있으면 잘 돼요. 아, 너무너무 아름답고 미인이신데, 네, 그 앞에 앉아주세요.
아멘.
아유, 감사해요. 다시 할게요. 하나님은 전 세계에서 땅과 하늘을 막, 막, 막론하고 우주를 막론하고 딱 한 분이세요. 하나님이 두 분, 세 분 아니에요. 예수님도 딱 한 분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 예수님만 수십 명, 김예수, 이예수, 뭐 박예수, 최예수, 뭐 그거 다 가짜, 짜가. 그 가짜 예수들 김씨, 이씨 예수, 김씨 예수, 장씨 예수, 뭐 박씨 예수, 뭐 조씨 예수, 최씨 예수 보면은 다 주민등록 번호가 있어요. 주민등록 번호가 있는 예수는 짜가 가짜. 거기에 넘어갔다면은 그거는 이단 사이비 구원 없어요. 예수님이 몇 분이라고요?
한 분.
딱 한 분. 하나님 몇 분이라고요?
한 분이요.
딱 한 분이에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이, 이는 셋이에요. 이는 삼, 이, 이예요. 이가 뭐냐면은 첫째 성부님, 두 번째 성자님, 세 번째 성령님.
성부, 성자,
성령님.
이 삼, 이는 한 분을 갖다가 이를 갖다가 이렇게 나눈 거예요.
성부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이는 셋이라고요.
성자 하나님,
이가 뭐라 그랬어요? 이 다시 시작.
성부 하나님,
성부님, 그 다음에 성자, 그 다음에 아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게 세, 이거 꼭 오늘 중요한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 외우셔야 돼요. 아, 교회를 십 년 다니고 오 년 다녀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더라고. 왜냐면 교회에서 안 가르쳐주니까는 모르는 분이 있더라고. 이거 기본이고 기초인데요. 우리 예수님은 누굴까요? 성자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라고요. 우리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성자 하나님이요.
성자 하나님이라고요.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이 하늘에 그냥 계시면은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이 다 존귀와 영광을 다 누리면서 사실 수가 있는데요. 자신을 낮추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누가 이렇게 그렇게 대접을 잘해줬어요. 사람 대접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사람을 사람 대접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죄 없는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게 했다고요. 아, 이게 대접 잘해준 거야. 아하, 이게 대접 잘해준 거라고. 예수님이 이런 걸 다 모르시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이런 걸 다 아시면서도 겸손해서 자신을 낮추어서 이 세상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어리석어서 몰라서 자신을 낮추어서 이렇게 오신 것이 아니라고요. 다 알아요. 알면서도 자신을 낮춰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왜 예수님이 그렇게 했나요? 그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들도 하기 싫어, 가기 싫어, 이상해, 안 맞아, 내 생각과 안 맞아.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를 굴복하고 쳐서라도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려야 돼요. 우리 교회, 여기 포항의 우리 교회에서 그렇게 하신 분이 바로 저분이에요. 회장 목사님. 비록 여자의 몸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삼십 년 동안 가정보다도, 가정을 돌보는 것보다도 남편을 섬기는 것보다도 자녀를 돌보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섬겼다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복 주시려고 최신에 갖다 붙였는지도 몰라.
아멘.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아멘.
회장 목사님, 아멘이, 아멘입니까?
할렐루야.
노멘입니까?
아멘.
아멘.
아멘이죠? 네. 하나님 뜻이 성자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속죄양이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성부 아멘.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었다고요.
아멘.
이 말씀이 빌립보서 이 장에 다 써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에 자신을 비웠다는 그런 말도 있어요. 비웠다고. 자신을 비웠다는 그 뜻은 컵에 물이 있는데 컵에 물을 다 쏟았어요. 다 비웠어요. 말하자면 그 뜻이에요. 그 뜻으로 말하자면 그런 것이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의 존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권세, 그걸 다 쓰지 않았다고요. 다 쓰지 않고 스스로 양보를 했어요. 그 말이에요. 스스로, 스스로 양보했다 그 말이에요. 알기 쉽게 표현할, 표현을 하면은 이런 뜻이라고요. 예를 들면은 나는 삼천만 원짜리 이태리 명품 밍크 코트를 입고 상대방은 그 구제에서 이천 원짜리, 천 원짜리 싸구려 옷 그런 것을 주워서 남이 버린 거 구제 그거 쓰레기통에서 주워서 그거를 입고 오는데요. 같이 만나죠. 같이 식사를 해줘. 그래도 같이 식사를 하고 그래도 환영해주고 그래도 만나주는 거예요. 이거 밥맛이 제대로 있겠나요? 아, 나는 삼천만 원짜리 밍크 코트를 입고 친구라고 나가는데 상대방은 천 원짜리 남들이 쓰레기통에 버린 거, 그 주워온 거 구제에 가가지고 그거 하나 버린 거 쓰레기통에서 하나 뒤져가지고 하나 주워 입었는데 그 사람 같이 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같이 친구를 대어준다고요. 이거 얼마나 겸손이에요. 얼마나 자기를 낮춘 거예요. 그러니까 삼천만 원짜리 밍크 코트가 있어도 없는 것처럼 나도 그냥 일만 원짜리, 만 원짜리, 천 원짜리 구제 싸구려 그걸 입고 그냥 나가서 친구야 오늘 같이 점심 먹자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마음이 여러분을 그렇게 만나주는 거라고요.
아멘.
맞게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아멘.
나는 늘 집에서 한우 스테이크 비싼 것만 먹는데 그 친구는 라면 오백 원짜리 그거 그거나 이렇게 먹자고 그러면은 나도 스테이크 오늘은 한우 스테이크 안 먹고 그래 친구야 좋다 같이 나도 라면 먹자 오백 원짜리 라면 먹자 그래가지고 집에서 라면을 오백 원짜리 끓여 먹는 거 그런 거 말하자면 그런, 그런 거라고요. 예를 들자면 이것이 바로 내가 나를 비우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전도하려면 내가 나를 비워야 돼요.
아멘.
아멘.
있어도 없는 척 그 상대방한테 레벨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아멘.
눈높이로 상대방한테 맞춰야지 전도가 되는 거예요.
아멘.
깡패? 깡패를 이해하면 돼요. 깡패, 깡패를 전도하고 싶어? 그 깡패를 이해하고 거기다 컨셉을 맞추면 돼요. 창녀?
아멘.
창녀를 이해하고 창녀 컨셉에 맞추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창녀가 되라 그 뜻은 아니에요.
아멘.
왜 너 창녀야? 손가락질하고 흉보고 침 뱉지 말라고 이해를 하라고요. 친구가 되어주라고요.
아멘.
그래야지 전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우리 예수님이 하늘나라에 그냥 계시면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 권세를 다 이렇게 누리면서 사시는데 스스로 그것을 다 양보하시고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낮추셨다고요. 얼마, 얼마, 얼마나 어디까지 낮아졌냐 하면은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의 자리까지 그렇게 낮춰졌어요. 어마어마한 그 창조주 하나님이, 그 높, 높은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피조물, 피조물 자리까지 낮춰, 낮아졌다고요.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오시고요. 사람 가운데도 주인이 아니라 종으로 오셨어. 종으로.
아멘.
아멘.
종의 그 모양으로 나타나셨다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 자신을 낮추었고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에요. 교회 와서 내가 잘난 척하려고 교회 와. 교회 와서 내가 군림하려고 교회 와. 아, 나는 권세인데 너는 겨우 초신자야. 오늘 새로 들어왔어. 아이고 만만한 거. 야, 가서 물 좀 떠와라. 야, 가서 화장실 좀 청소해라. 이런 식으로. 야, 여기 좀 걸레 갖고 와서 닦어. 이런 식으로. 그거는 오만이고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안 기뻐하셔요. 교회에 권사쯤 되면은 초신자가 왔어요. 초신자가 커피 마시다 흘렸어. 그러면은 아왜 여기다 커피 마시다 흘렸어. 욕하고 미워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입 딱 다물고 승만이 가서 걸레 갖다가 닦는 게 그게 교회 권사 집사의 사명입니다.
아멘.
그게 바로 자신이 자기가 자, 자기를 스스로 낮춘 것이라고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라고요. 교회 와서 잘난 척하고 교회 와서 군림하고 교회 와서 감투나 쓰려고 그러고 자기 명예나 높이려고 그러고, 아, 나 미스코리아야 오늘 어 오십만 원짜리 얼굴에 뭐 찍어 발랐더니 주름이 없어, 이런 거 자랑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고요. 자신이 세상에 나가서는 아주 아주 부자이고 가령 대통령이라도 교회에 오면은 자신을 스스로 낮춰, 낮춰야 되는 거예요.
아멘.
대통령이라도 한 나라의 왕이라도 교회에 와서는 낮아져야 된다고.
아멘.
집사님을 섬겨야 된다고.
아멘.
바닥 청소라도 해야 된다고.
아멘.
화장실 청소라도 하고 하다못해 강대상이라도 닦아야 된다고. 대통령이라도 그렇게 자기가 자기를 낮춰야 된다고요.
아멘.
전에 대통령이 조찬 기도회에서 최순애가 본 적이 있어요. 사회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다 내려와서 여기서 무릎 꿇고 우리 기도합시다. 그때가 이명박 대통령 때였어요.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 사모님께서, 영부인께서 내려와서 무릎을 딱 꿇으시는 거예요. 근데 대통령은 단상에서 안 내려오는 거예요. 이명박 대통령은. 그러니까 이 와이프가 남편한테 내려와서 무릎 꿇으라고 귓속말로 속닥속닥 얘기했더니 얼른 내려와서 가서 무릎 꿇었어요. 할렐루야.
아멘.
이명박 대통령 이렇게 멋있는 장로님, 우리 박수 한번 쳐줍시다. 할렐루야. 대통령이라도 무릎 꿇었어요? 안 꿇었어요?
그렇어요.
조찬 기도에 와서 무릎 꿇었어요? 안 꿇었어요? 그때 최순애가 있었다고, 최순애가 봤다고, 없는 얘기 꾸며서 하는 게 아니라고, 눈으로 본 거를 경험한 거를 얘기한 거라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난리 난리가 난 거야. 목사님을 욕하는 거야. 사회자 목사님을 욕을 하는 거야. 감히 대통령을 갖다가 단상에서 내려오라고 그래가지고 대통령하고 영부인을 갖다가 무릎 꿇으라고 그래!
네가 뭐야? 대통령을 무릎 꿇으라고 그래? 하? 여보시오. 하나님의 종 목사님이 더 높아? 대통령이 더 높아? 얘기해보세요 한번.
목사님 높아요. 하나님이 높아요.
목사님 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있어. 성령이 있어. 하나님의 대변자야. 목사님이 하시는 말을, 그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종 목사님은 하나님의 대변자라고요. 그래서 최순애도 준옥자 목사님한테 꼼짝 못해. 왜냐? 아, 하나님의 대변자구나 저 양반이. 아, 저 양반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겠구나.
아멘.
왜? 하나님의 대변자구나. 나는 쫄따구이지만 아, 준옥자 목사님은 여기 포항교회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시여 참종이시여.
아멘.
그러니까 최순애가 꼼짝 못하고, 야 최순애야, 너, 너 올라가서 오늘 설교해라.
아멘.
그러면 예! 그러고 와서 설교하는 거야.
아멘.
준옥자 목사님, 회장 목사님이 야 최순애야, 너 우리 교회 와서 부흥사 해. 내가 임명장 줄게.
아멘.
그러니까 최순애가 잔소리 군소리 할 거가 없어. 예! 그러고 와서, 와서 최순애가 여기 포항 여기 교회 와서 저기 부목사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최순애가 쫄따구가 됐어. 최순애가 옛날에 한남동에서 목회할 때는 최순애가 왕이었어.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배 목사님, 준옥자 목사님, 홍기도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우리 삼총사야. 삼총사 맞아 안 맞아?
아멘. 할렐루야.
홍기도 목사님 말씀해보셔. 삼총사 맞아 안 맞아?
아멘.
그래가지고 최순애는 홍기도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고 준옥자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해요.
아멘.
아멘.
원래는 홍기도 목사님, 홍기도 목사님하고 최순애 목사는 준옥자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거야.
아멘.
저분은 어른이야, 어른. 교계에서 어른이야. 삼십 년은 나라에 위해서, 국가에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신 분이야.
아멘. 아멘.
아멘.
남편보다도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었어, 저 양반은.
아멘.
내가 인정해. 내가 이십 년 전부터 알았던 분이야.
아멘.
준옥자 목사님 저 양반을 내가 칭찬하려고 아부 떠는 게 아니야. 아부 떨어봤자 뭐 나오는 것도 없어. 오늘 생일이라고 수표밖에 안 줬어.
아멘. 아멘.
케이크 안 줬어. 아부 떨어봤자 뭐 나한테 뭐, 뭐, 뭐 수표 한 장도 안 줬어.
아멘.
돈 천 원짜리 한 장도 안 줬어. 만 원짜리 한 장도 안, 안 주고. 아부 떨어봤자 별 볼 일 없어. 하지만 내가 최순애가 인정한다고. 하나님이 인정하신다고.
아멘.
삼십 년 동안 나라 위해서. 남편은 제삼이고 제사이고 제이야. 국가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우선순위가 일이라고 그렇게 헌신을 했다고. 신랑한테 쫓겨나지 않게 다행이야.
아멘.
<laughs> 자식보다도 더 먼저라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연세가 조금 아직은 젊어. 칠십 대 초반이니까. 근데 최순애는 붙였으니 얼마나 저분이.